빠밤! tei의 해피하우스! 안녕하십니까. 태요, 태요, 태요. 오늘은 tei 핸드폰이 깨졌어요. 잉잉잉잉. 구독해주세요. 빵빵. 구독해주세요. 빵빵! tei가 왜 핸드폰이 깨졌는지 알려줄게요. 음, tei가 슈퍼에 갔어요. 과자. tei가 저는 바비 킨더조이를 그 백두 과자 두 개, 킨더조이 하나 그렇게 두고 있었거든요. 계산하러 갔어요. tei가 엄마한테 업혔거든요. 그 그래서 그 세 가지를 들고 있었어요. 그리고 또 저, 저가 떨어지려 그랬거든요. 근데 핸드폰을 놓치고 계산을 했어요. 그래서 핸드폰이 이렇게 깨졌어요. 이쪽은 톡 깨져, 이렇게 톡 찍혔어요. 이렇게 긁히다가 톡 찍혀서 다시 이렇게 딱 긁힌 거예요. 핸드폰은 톡톡 누를 때 잘 안 눌러져요. 되게 쬐끔 깨졌는데 잘 안 돼요. 마음대로 움직이고 싶은데 잘 안 돼요. 마음대로 안 움직여요. 그래서 너무 속상해요. 잉잉잉. 그치만 태한테 빰빰빠밤 빰빰빰 새 핸드폰이 생겼답니다. tei 할머니는 커플이에요. 보면 유튜브도 있고 노래도 있고 여러분은 사진 찍을 수 있는 막 이거 이거 할머니랑 커플이긴 하죠. 아예 다 커플이에요. 그리고 사진, tei가 찍은 사진, 어떤 사진 또 어떤 언니는 찍은 사진이 있어요. 잘 봐보세요. 소연이 언니랑 찍었던 거 또 있고요. 한번 이거 봐볼까요?
정해주는 말을 하지 말고 그냥 찍어.
안녕, 샤샤.
안녕, 샤샤의 티비. 아니, 슈슈의 다리.
아니야, 여기.
네가 슈슈잖아.
응.
내가 샤샤고.
아, 내가 샤샤.
아, 네가 슈슈.
얘가 샤샤야. 아니,
아니야, 얘가 슈슈였어.
어, 맞아. 얘가 슈슈야.
아, 얘가 슈슈. 안녕.
어, 슈슈의 티비, 슈슈.
샤샤의 티비 샤샤예요.
오늘은 이벤트를 준비했는데요. <laughs> 어, 깨트리지 않고, 깨트리지 않고, 그리고 떨어뜨리지 않고 소중히 할 거예요. 소중히, 소중히.
새 핸드폰 유튜버가 잘 돼요. 잘 돼요. 잘 돼요. 잘 돼요. <laughs> 잘 돼요. 여러분 케이스 뭔지 알아요? 앵그리버드. 이름 몰라요, tei. 아, 빨간 애는 아, 다 몰라요. 제일 좋은 점은 할머니랑 커플입니다. 엄마 아빠 핸드폰 주신 엄마 아빠 감사합니다. 핸드폰 잘 쓰겠습니다. 태도 이제 핸드폰을 소중할 거니까 여러분도 핸드폰 소중하세요. 안녕. 미안해. <laughs> 빠바. tei의 happyhouse. 구독해주세요빵빵. 좋아요.